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이 더 올뉴 G80은요, 정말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예, 이 주행거리가 차량 구매 선택의 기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고객님이시라면은 오늘 이 차량은 너무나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23,000km 주행을 했어요. 아주 짧은 주행거리죠. 그런데 자, 23,000km의 짧은 주행거리가 매력, 더 큰 매력은 뭔 줄 아세요? 가격입니다. 2천만 원 감가됐어요. 신차가 대비 23,000km 주행한 차량이 2천만 원 감가된 차량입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옵션까지도 전부 다 적용된 차량이에요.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는 거 우리 고객님들 꼭 기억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간단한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12월에 등록된 2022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입니다. 자, 2.5 터보에 대한 또 선호도도 높죠. 예, 3.5보다는 2.5 터보가 선호도가 훨씬 더 높은 그런 차량이죠. 여러모로 뭐 절약하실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유류값도 조금 절약하실 수 있고 연간 자동차세도 절약하실 수 있는 그런 2.5 터보. 이제 이 차량 저하고 외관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컨디션까지 살펴보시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더 올뉴 G80 외관 바디 색상은요, 정말 유니크하고 멋진 바디 색상이죠. 이 조팀장이 항상 이 바디 색상을 설명을 드릴 때, 소개를 해드릴 때 말씀드리는, 조팀장이 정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세빌 실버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짙은 메탈 색상이에요. 짙은 메탈 색상이다 보니까 스포티한 감성도 충분히 느끼실 수 있고요.
뭔가 좀 달라요. 예, 이 기존의 좀 어두운 색상의 바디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예, 세빌 실버 바디를 가지고 있는 더 올뉴 G80이에요. 그릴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예, 짧은 주행거리답게 이 차량은 전반적인 컨디션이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죠. 그래서 야간 운행하실 때도 우리 고객님들 항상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시고요. 휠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한 40에서 50% 정도 이렇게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당연히 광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뭐 스톤 칩이 없어요. 예, 스톤 칩이 안 보일 정도로 정말 차량 컨디션이 아주 아주 좋다라는 거. 예, 반짝반짝한 광 상태. 거기에 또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이니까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도 완벽하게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예, 그러니까 외관 상품화 작업에 최선을 다한 차량이다라고, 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단차 있나요? 단차도 전혀 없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을 오늘도 소개해 드립니다. 자, 실내도 한번 좀 볼게요. 예, 실내도 보시는 것처럼, 예, 너무나 깔끔한 모습, 그리고 중후한 느낌의, 예, 실내를 확인하실 수 있죠. 또 깨끗합니다. 예, 깨끗한 모습이잖아요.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 놓은 실내 역시도 상품화 작업에 최선을 다한 차량이다라는 거. 우리 고객님들 정말 차량 받으시면은, 예, 직접 보시면, 예, 정말 만족스러운 차량이 되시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뒷바퀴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타이어 tread 뒷바퀴도 약 한 50% 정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뒤태도 좀 멋있죠. 이 세빌 실버 바디는 이 뒤쪽 테일 램프하고도 참 잘 어울리는 바디 색상인 것 같아요. 느낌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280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니까 눈길 빗길에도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으시겠죠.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좋고요. 자, 침수 흔적 한번 좀 확인을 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차 없죠? 도난차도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예, 허위 매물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운전석 쪽도, 예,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단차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운전석의 시트 컨디션 역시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좋습니다. 정말 정말 깨끗하게, 예, 좋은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외관 뭐 보신 대로입니다. 예, 외관 보신 대로 정말 정말 좋은 컨디션, 그런 차량이다라고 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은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이죠. 그래픽이 정말 좋습니다. 외부 날씨 이 내비게이션 화면을 통해서 정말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 보시면은 자, 겨울이기 때문에 눈이 내려요. 내비게이션 화면에 눈이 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계절마다 뭐 눈도 내리고요. 뭐 봄에는 꽃잎도 날아다니고 가을에는 단풍잎도 날아다니고, 이 그래픽이 저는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마음에 드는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이고요. 자, 추가된 옵션 하나 더 보입니다. 자, 이 차량은 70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블랙박스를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되시는 차량이에요. 그런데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블랙박스 또 추가로 설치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혹시 모를 상황에 완벽하게 대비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기능 설정하시기도 참 편하죠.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메뉴 구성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안전 이렇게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22년 개선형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드라이빙 즐기실 때 한층 더 안전하게 드라이빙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장거리 운행하실 때는 또 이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이 너무나 유용한 기능이 되시겠죠. 장거리 운행하실 때 이 운전 피로도가 많이 낮아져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좋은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목적지까지 도착하실 수 있는, 정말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경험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도화면도 볼게요. 지도화면 보시면 아주 시원시원하죠? 그리고 이 차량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옵션입니다. 510만원 상당의 popular 패키지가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과 후방 모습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선명하게 잘 나오죠. 6세대 플랫폼의 차량은 3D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장애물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 지하주차장 진출입하실 때 차량 손상 없이 항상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용하시기 참 편하죠. 다이얼식으로 온도 조절하시고요. 그리고 터치식으로 풍량 조절하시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전부 다 적용되어 있으니까 항상 좋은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또 공기청정 모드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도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건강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시겠죠. 자, 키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마트 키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시는 차량이고, 또 원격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이, 자, 이 리모컨 가지고 편하게 원격 주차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계기판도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 전자계기판으로 이루어진 차량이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계기판 디자인이 변경이 돼요. 정말 고객님들께서 만족도가 높으신 부분입니다. 자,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죠. 그래서 차선 변경하실 때 사각지대 없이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 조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22년 개선형이기 때문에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 시그널도 계기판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혹시 모를 졸음운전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도 계기판에 자리하고 있는 너무나 안전한 차량이 되시겠죠. 자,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23,301km 주행한 차량이에요. 23,301km. 자, 이 G80 차량 5년 10만 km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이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냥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시고요. 차량 운행하시다가 불편하신 부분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가까운 블루엔진이나 하이테크 센터 방문하셔서 모든 부품의 무상 서비스, 무상 케어 받으실 수 있는 정말 속 편하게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죠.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선명하게 잘 나와요. 예, 뭐 계기판도 보실 필요 없고요. 내비게이션도 보실 필요 없고 한눈 파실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너무나 너무나 안전한 차량이 되시겠죠. 자, 대시보드도 한번 좀 살펴볼까요? 대시보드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해요. 이 대시보드가 깨끗하면은 차량 탑승하셨을 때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거기다가 이 ambient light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의 분위기까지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어떠신가요? 앞좌석 뭐 우리 고객님들 운행하실 때 불편하신 부분 전혀 없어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컨디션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한번 볼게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은요, 정말 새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좋은 시트 컨디션, S급의 시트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이 전체 실내 클리닝을 끝내놓은 차량답게 시트 너무나 깨끗하죠.
자, 그리고 이 차량은 legroom도 참 넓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패밀리카로 사용을, 사랑을 많이 받는 차량, 패밀리카로 사랑을 정말 많이 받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탑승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전혀 불편함 없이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실 거고요. 가운데 armrest 볼게요. Armrest 보시면은 다기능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 좀 춥죠? 요즘 같은 추울 때 이렇게 열선 시트 적용하셔갖고 뒷좌석에 탑승하시는 고객님들도 따뜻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 오디오도 뒷좌석에서 컨트롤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후면 전동 커튼도 뒷좌석에서 조절하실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또 오토 공조기가 자리를 하고 있어요. 뒷좌석에서 원하시는 풍량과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뒷좌석 승객분들도 참 만족도가 높은, 그런 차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 프라이버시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의 소중한 프라이버시 그리고 자외선으로부터도 전부 다 보호받으실 수 있는 아주 아주 안전한 차량이죠. 자, 보신 것처럼 이 차량은 짧은 주행거리답게 좋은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2천만 원 감가예요. 정말 어마어마한 감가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죠. 우리 고객님들 이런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2021년 12월에 등록된 2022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자, 아주 매력적이고 유니크한 세빌 실버 바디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이 차량은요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정말 좋은 컨디션을 보여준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옵션들이죠. 510만원 상당의 popular 패키지가 추가 적용됐고요. 280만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이 추가 적용됐고요. 또 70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까지 추가 적용된 정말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한 추가 옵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가장 큰 장점이에요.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은 짧은 주행거리 약 23,000km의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 그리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가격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은 신차가 대비 약 2천만 원의 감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4,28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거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실차 꼼꼼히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드리고요. 만약이라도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